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자, 오늘은 임장을 하러 나왔고요. 여기는 국제금융센터 1번 출구입니다. 뒤로 아주 멋진 건물들과 함께 이렇게 배경이 나오는데요. 저희가 가는 곳은 문현 1구역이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문현 1구역 임장 가달라는 말씀이 많으셨죠. 옛날부터. 예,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기 때문에 문현 1구역 한번 임장을 해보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할타님께서 입지 설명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안녕하세요, 할타님.
안녕하세요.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할타님, 날씨도 너무 좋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갑자기 추워졌어, 오히려. <laughs>
<laughs> 여기 1번 출구에 왔는데 문현 1구역 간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시간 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여기가 1구역이 아니고 <laughs> 1번 출구잖아요.
예, 예.
1번 출구인데 문현 1구역 여기입니다, 바로.
예, 예. 문현 1구역은 오,
바로 저기예요. 길 건너서 바로 문현 1구역이거든요.
초역세권이에요?
초역세권입니다.
예.
그래서 어쩌면 여기도 지하로 아마 연결시켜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오, 그럴 수도 있구나.
왜냐면 여기 더블디님 금융센터에 멋지게 쫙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와, 멋지네.
여기는 지하로 다 연결돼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우겨가지고 <laughs> 예, 여기도 지하로 연결시켜 달라.
예. 우겨서 여기도, <laughs> 아파트 연결해달라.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가깝습니다, 여기는.
아, 예, 예, 예.
그래서 시간 잴 필요가 없어. 근데 여기는 1호선도 좀 가깝거든요. 범일역 1호선.
아, 저 반대로 가면 되는가요?
그렇습니다.
오,
그래서 영상 마지막쯤에 1호선까지 걸어가는 거, 그거를 오히려 시간을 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맞네.
예.
그러면, 와, 더블 역세권의 구역이다.
예. 그렇습니다. 흔히 뭐 건설사들, 시공사들 이제 아파트 홍보할 때 더블 역세권이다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잖아.
네네. 그렇죠.
대부분이 역과 역 사이에 있다고 더블 역세권이라거든.
같은 호선에 역과 역, 그 중간에 애매하게 위치해 있으면 더블 역세권이라 했잖아요.
같은 호선에. 그렇습니다. 예, 입지가 애매하다는 거지.
<laughs>
더블 역세권이다. 근데 한 호선에 더블 역세권이다 광고하는 거는 우리는 입지가 지하철역에서 애매하다 그 소리입니다.
예. <laughs>
근데 진정한 더블 역세권이 문현 1구역처럼 1호선, 2호선 다 이용할 수 있다.
네.
그게 진정한 더블 역세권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야, 그러네요.
예.
호선이 달라야지. 예, 더블 역세권이다.
그렇습니다. 예. 여기가 다 구역이거든요.
아, 여기 다 구역입니까?
예, 바로 뭐 커피 붙어 있잖아.
와, 진짜 코앞이네.
예, 붙어 있고 우리
바로 오른쪽에 국제금융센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상업지고 회사들이 많잖아요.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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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여기는 오피스텔을 넣은 것 같아요. 여기도.
아, 그렇구나.
예. 우리가 저번에 범일 3구역에 오피스텔을 왜 넣는지 이야기했죠.
예, 예.
그거 보시면 됩니다. 왜 넣는지.
아, 예, 예.
그래서 우리 영상은 임장을 가면 영상 길이가 한 20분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너무 길면 또 사람들이 안 봐. <laughs> 그래서 20분 정도로 압축해서 하는데 이 20분 영상에 재개발의 모든 걸 다 얘기할 수는 없어요.
와, 지루하다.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영상은 꾸준히 보다 보면 이 구역에선 이 이슈, 저 구역에서는 저 이슈 얘기를 다 해드립니다.
예. 네.
이 한 편만 보고 아, 뭐 별거 없네, 뭐 볼 거 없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악플 달지 마시고 <laughs> 다른 걸 계속 꾸준히 보다 보면 재개발에 대한 소식과 재개발에 대한 그런 지식, 임장 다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아, 예, 지식을 쌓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또 흔히 건설사들은 더블 역세권을 강조한다, 그렇게 마케팅 용어로 쓴다라고 했는데 하나만 딱 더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보통 우리가 건설사에서 숲세권 아파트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네. 네. 그렇죠. 뒤에 산이 있으면.
숲세권이다 얘기했는데 그것도 마케팅 용어입니다.
예.
숲세권이라고 좋은 아파트가 절대 아니에요. 왜 그렇게 숲세권을 강조하냐?
예.
숲세권 아파트가 보통 산에 있어.
예. 그렇지.
<laughs> 등 뒤에 산이 있어.
등 뒤에 산이 있다. <laughs>
그러면 보통 여기에서 멀거든요.
예.
산에 있으니까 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숲세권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숲세권을 강조하는 아파트는 입지가 좋은 아파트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laughs> 저 말씀하시는 와중에 여기 이마트가 딱 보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요즘 이 이마트가 핫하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예, 예.
근처에 마트들이 지금 자꾸 없어지니까 서면 NC도 없어지고, 그리고 뭐 지금 메가마트 이런 것도 다 없어지니까 이제 이쪽으로 많이 몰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마트를 둘러싼 지금 보이는 데가 다 문현 1구역이거든요.
예, 예. 메가마트 사라졌어. 예, 예. 네네. 야,
여기도 1구역이고 이 앞에는 다 1구역입니다. 예.
야, 그러면 이마트하고 붙어 있네요.
그렇습니다. 좋지. 마트랑 가까이 있으니까 좋죠.
예.
좋은데 우리는 또 부동산 투자를 공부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또 솔직하게 또 말씀드리면 마트가 있다고 해서 아파트값 시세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예. 네네. 네네. 네. 아, 마트랑은 별로.
예. 그렇습니다. 뭐 백화점이 근처에 있니, 마트가 근처에 있니 하며 흔히 뭐 슬세권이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네.
슬리퍼 질질 끌고 오면 된다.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렇게 슬세권은 아파트의 가격에 크게 영향은 없어요.
<laughs> 예.
물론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너무 편리하고 좋지.
좋지, 좋지.
근데 가격에는 그렇게 영향이 없다.
예.
그래서 우리는 부역대 신초. 자, 보십시오. 만약에 여기 없다가 여기 생겼다.
네.
그럼 아파트값 오릅니까? 확 올라요.
오르죠, 오르죠.
<laughs> 확 올라요.
<laughs> 너무 좋아.
상관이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초등학교가 없는데 갑자기 신축 초등학교 발표를 해버렸다.
어, 어,
학교가 생긴다. 초품화가 돼버렸다.
어.
가격이 확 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온천 2구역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예.
거기도 성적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네네.
그때 뭐 교정지역이고 해서 규제가 심해서 바로 완판은 안 됐어.
음, 네네. 음, 네.
조금 시간 좀 걸리고 시세도 많이 안 뛰고 막 그랬는데 온샘 초등학교가 발표를 해버렸잖아요.
예. 아, 온샘초. 와, 신의 한 수.
예. 그래서 거기가 갑자기 확 뛰어버렸어요, 가격이.
<laughs> 아, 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마트가 없는데 갑자기 마트가 생겼다라고 해서 가격이 확 뛰는 건 아니다.
어. 아, 여기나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 영향이 있는데 마트는 별로 그게 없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역대 신초 강조한다.
아, 어, 어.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 마트 주위로 여기가 다 구역이거든요.
아, 이거 다 주택이네요.
예. 그래서 여기도 주택 매물이 많아요.
오, 예. 아, 그러네.
예.
2층, 3층짜리 주택이 많네요.
예.
예, 예.
아직까지 좀 저렴하거든요.
어, 아, 아직 저렴합니까, 여기가?
그렇습니다. 예.
와, 되게 좋아 보인다.
왜 그러냐? 여기 최근에 이슈가 있었잖아.
아, 그렇죠.
예.
예, 저희가 전해드렸는데, 예, 해결이 됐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여기가 조합 설립 과정에서 동의서를 뭐 조작을 했니, 잘못됐니 해서 조합 설립 무효 소송을 걸었는데 1심에서는 이제 패소를 했죠.
예. 예. 예, 예. 네.
쉽게 말해서 조합이 이겼습니다. 예, 문제 없다. 그래 됐는데 항소를 해가지고 2심 또 선고가 남았는데 그 최근에 8월 달에 그것도 해결됐거든요.
예, 예. 네네.
기각이 됐어. 항소도 기각이 됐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큰 리스크였죠, 사실.
네네. 예, 예. 조합 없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W님 같은 불인이, 그 불인 맞습니까, 아직?
예. 너무 불안해.
<laughs>
내가 만약에 문현 1 갖고 있는데 그런 거 오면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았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알아보는 사람도, 아, 여기 지금 현재 조합 무효 소송 <laughs> 소송 중입니다 하면,
예. 조합이 사라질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선뜻 못 사죠. 그래서 계속 시세가 안 올랐어요.
그렇죠. 예.
안 올랐는데 W님이 또 화면에 띄워주실 건데 <laughs> 소송 그거를 보면 피고가 부산광역시 남구청으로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아, 피고가 구청이죠.
그 구청입니다.
아,
사람들은 좀 의아해할 수도 있잖아.
예, 예.
왜 여기 문현1구역 조합인데 문현1구역 조합 설립이 잘못됐다는데 왜 피고가 구청이냐, 그렇게 의아할 수도 있잖아.
예. 네네.
그래서 제가 걱정할 필요도 없다는 게, 재개발은 도정법에 의한 공익사업입니다.
예. 예. 아.
정부가 주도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구청이 <laughs> 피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청이 피고가 되는 거죠.
야.
내가 이걸 왜 강조하냐.
예, 예.
그래서 재개발은 절대 무산되지 않습니다.
예. 예. 아.
웬만하면, 정말 웬만하면 무산 안 됩니다. 그게 만약에, 자, 최악의 경우에, 정말 최악의 경우에 조합 설립이 잘못됐다, 동의서 잘못 걷었다, 몇 개가 위조됐다 해서 판사님이 이거 무효다 판결을 내려도 다시 빨리 걷어서 다시 빨리 하면 됩니다.
예. 예, 예. 네네. 네네.
<laughs> 예.
<laughs> 맞아요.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래서 저는 괜찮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깔끔하게 해결이 됐어요.
예.
더블님, 우리 조용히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조용히 얘기해요. 예. 사는 분들이 계시니까. 또 요렇게 들어보니까, 아, 재개발의 필요성이 느껴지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들이 정말 주의해야 될 것이, 상담 오시는 분 중에 아, 그 구역 너무 좋다고 할타님 설명 들으니까 좋다.
예, 예. 예.
그러면 이 매물, <laughs> 이 주택 매물 한번 가봐야 되겠다 하시는 분이 많아요.
아, 눈으로 확인하고 싶네.
왜냐? 눈을 하고 확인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아니 그 입주 못 하실 텐데요. <laughs> 입주 못 하시는데 보셔야 되겠습니까?
<laughs> 예. 예.
하면 투자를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예. 예, 예.
그 뭐 충분히 이해를 하지. 근데 걱정되는 게 뭐냐?
뭐냐?
와보면 저는 골목 안에 있거든요. <laughs> 그러면 바로 실망을 해버립니다.
<laughs> 아, 실망할 수 있네.
그러면서 편견을 가져버려요.
아.
이 입지에 대한 안 좋은 생각을 가져버려.
아.
아, 여긴 안 좋구나.
아. <laughs> 어.
지금 현재 모습만 보고 내가 그렇게 신신당부를 하는데도 사람인 이상 어쩔 수가 없어.
어.
내가 눈으로 직접 보니까 다 낡아 빠졌고 골목골목에 정말 안 좋아 보이거든요.
아. 예. 어. 네.
저희가 임장 영상을 계속 찍지만 현장 가보지 말라거든요.
예, 예.
웬만하면.
이게 미래에 이게 확 정비된 그 모습을 상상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예, 예.
안 그렇습니까?
아, 그렇죠.
예. 많은 구독자님들이 할타님 저 임장 한번 가볼 건데 뭘 봐야 됩니까?
예. 예.
라고 물어보거든요.
예, 예.
그럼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 그거 가지 마십시오 합니다. <laughs> 가지 말라고. 왜 가려고 하냐고.
예.
지도로 입지 다 보면 되지.
어, 예.
현장 오면 보는 게 여긴 또 평지지 않습니까? 아, 여기 평지인지
네. 그러네. 여기 완전 평지네.
눈으로 확인하는 거죠. 여기 완전 평지거든요.
완전 평지다.
그렇습니다. 예.
야, 여기 참 기가 막히네.
그렇죠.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방송을 들으시는 게 굉장히 편할 거예요.
예, 예. 예, 예.
왜냐? 평지이기 때문에 허걱대지 <laughs> 제 호흡이 아주 고릅니다.
우리 헉헉대지 않네. <laughs> 아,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는 보시면 예, BIFC예요.
예.
예.
이야, 이미 앞에 멋진 건물이 있어서 이 동네 아파트 들어서면 진짜 멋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기도 사업시행 인가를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그동안 또 뭐 조합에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주춤했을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해결되니까 치고 나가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여기 말씀 나온 김에 이 구역이 08년도 5월 달에 2008년 5월에 구역 지정이 됐어요.
네. 예.
여기는 굉장히 오래됐죠. 예, 5월 달에 지정이 됐는데 19년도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어.
오래됐네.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자세히는 모르죠, 사실.
<laughs> 왜 그렇게 오래 걸렸어요? <laughs> 예.
이 조합원도 아니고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냥 제 통밥으로 감으로 촉으로 딱 때려 맞춰보면 구역 지정을 받았는데 바로 뭐가 일어났습니까?
예, 예. 느낌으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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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국제금융위기 사태가 일어났거든요.
아.
예, 전 세계 경기가 다 폭망을 해버렸잖아.
아, 그러니까 의지가 확 깎이네.
그래서 의지가 확 꺾인 것 같아. 그때 당시에 부동산도 폭망을 했잖아요.
맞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재개발 이거 하면 큰일 나겠다 <laughs> 해서 잠시 중단한 것 같아.
예. <laughs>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만약에 여기가 민간 사업이었으면 그 지주택처럼 민간 사업이었으면 야 이제 이거 아파트 지어가지고 소용없다 해서 다 철수를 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네네. 네네.
다 해산을 하고 사업 좀 그만하자.
아, 그렇겠지.
철수를 아마 다 했을 겁니다. 근데 여기는 재개발입니다.
야, 그러네.
공익사업이에요. 그래서 철수를 못해요. 그냥 중단될 뿐입니다. 나중에 경기가 살아나면 다시 하자.
네, 예.
그래서 중단했다가 다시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제 다시 시작해보자.
아, 아, 그래서 재개발은 해산되지 않고 기다릴 뿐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절대 엎어지지 않습니다.
엎어지지 않아.
그냥 중단될 뿐이죠.
예.
잠시 쉬어갈 뿐입니다.
잠시 쉬어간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재개발이 그렇게 큰 리스크는 아니에요.
아,
투자하는데.
그러네.
지금은 그것마저 리스크가 다 사라졌다. 그래서 어쩌면 지금이 타이밍일 수도 있다.
아,
아직 많이 안 올라왔거든요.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문현 1구에 관심 있다.
예, 예.
그러면 우리 할타 <laughs> 소장님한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 우리 할타 소장님 찾아와서 여러 가지 물어보시고 상담 받으시고.
예, 상담받고 좋은 매물 있으면 제가 정말 잘 엄선해서 잘 소개시켜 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말 엄선하잖아, 우리가. 그렇죠. 예.
예. 계속 얘기를 하면 여기가 19년도에 조합 설립 인가가 돼서 20년 10월에 시공사 선정이 됐습니다.
네네. 네. 네.
GS거든요, 여기도.
GS예요, 여기.
예, 여기가 현재 이름이 IFC 자이 더 스카이입니다.
예. 예.
여기가 IFC.
오, 이름이, 아, IFC 때문에.
예, IFC 자이 더 스카이인데 제가 여기서 또 뭘 말씀드리고 싶냐.
예, 예.
문현 1구역에 네이밍이 너무 좋아서 여기 사겠다.
예.
자이 더 스카이.
자이 더 스카이. 와, 스카이. <laughs> 예.
그렇습니다. 무당집에 갔는데 당신은 스카이 이름이 있는 아파트로 가라 해서 나는 무조건 여기 와야 되겠다 하면 큰일 날 수도 있다.
예. <laughs> 그러면, 예. 아, 큰일 날 수 있다.
왜냐하면 네이밍은 바꿀 수도 있다.
아, 이름이 바뀔 수도 있다.
우리 뭐 저번에 그 엉궁더샤 그 에코리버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에코리버였는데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리오먼트로 바뀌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식으로 네이밍은 바뀔 수도 있다.
있다.
그래서 무당말만 듣고 <laughs> 스카이 들어간 아파트 찾는다고 오시면 안 된다.
<laughs>
그거를 말씀드립니다. 예.
예, 예.
올해 말에 사시 접수를 계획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내년 하반기쯤에 다시 인가가 나는 거죠.
오, 예, 예. 인간하면, 와, 예.
여기는 부역대 신평초 중에 거의 다 들어있습니다.
예. 다 들어있네.
평지에 더블 역세권에 다 들어있는데 하나 아쉬운 게 있어.
예. 어? 이거 혹시 초등학교 아닙니까?
초등학교가 멀어.
아, 지금 여기 돌아보고 있는데 초등학교가 안 보이네.
<laughs> 없어. 그래서 저쪽에도 초등학교가 한 군데가 있고 길 건너서 강 건너서 강 건너서도 있고 또 이쪽에도 초등학교가 있어요.
예, 예. 강 건너서도 있고. 예. 아, 저쪽으로도 있어요?
보이는 예 있는데 초등학교가 조금 멀어요.
아, 예, 예.
저번에도 우리 한번 사직 그 임장 갔다가 뭐 여고 초등학교 배정된다 그래서 우리가 막 걸었잖아.
네. 네네.
걸었는데 그때 이제 의견들이 그 배정 안 된다 막 그런 의견이 있었잖아.
네. 예. 아, 예, 예.
그래서 여기도 사실 어느 초등학교로 배정될지는 모릅니다.
네.
물론 교육청과 협의를 하고 있을 거예요. 어느 학교로 가겠다 협의를 하고 있는데 결정이 됐을 수도 있어.
예, 예. 네네. 예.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이 학교로 배정이 된다 결정될 수도 있는데 그건 모릅니다.
네네. 있는데.
계속 바뀌게 돼 있어요. 우리가 주간방송에서도 한번 얘기했잖아.
그렇죠.
아파트 짓는 중에도 계속 바뀌고 심지어는 입주를 하고 나서도 바뀔 수도 있다.
맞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아파트 옆에 양우내 아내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예, 예.
거기는 반은 문현동이야. 반은 대연동이고.
아, 그 롯데 레전드 옆에 있는 야구내 안에.
제가 알기는 그래. 그렇습니다. 예예예. 그래서 거기는 문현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게 돼 있어요.
아, 그게 문현동이라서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양우내 안에 그분들이 우리 애들 너무 멀다.
멀지, 글로 가면.
너무 머니까 그나마 가까운 연법초등학교로 배정해달라.
예, 예. 예. 아, 레전드 옆에 있는 거.
그렇습니다.
아,
그렇게 막 주장을 해서 그걸로 배정이 됐습니다. 바뀌어버렸어요. 예, 증축을 또 했어.
바뀌었네. 다른 동인데.
문현동인데도 불구하고 가까우니까 그걸 배정을 했어요.
어, 어.
제 말은 그렇게 바뀐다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재개발하고 있다 그러면 저 초등학교가 결정됐다, 그건 아니라는 거.
어, 어. 아닐 수도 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당집을 갔는데 <laughs> 당신 자녀는 저 초등학교를 무조건 가야 된다.
어. <laughs>
그래서 저 아파트 가라 하면은 큰일 날 수도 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오늘 이 사람이 무당 많이 등장하네.
예.
<laughs> 저도 안 믿습니다.
아우, 나 미신 그렇게 안 믿는데. <laughs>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저희, 예, 종교도 없고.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자, 어쨌든 여기 보니까, 와, 주변이 굉장히 밝고 평지니까 너무 좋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여기가 일단은 계획으로 조분가가 1,900만 원이거든요.
예. 조분가 1,900만 원.
예.
아, 할타님, 1,900만 원이잖아요, 평당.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 제가 갖고 있는 아파트도 84 타입인데 33평인 줄 알았는데 35평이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33평도 있고.
34평도 있고 35평도 있어.
그렇습니다. 예.
뭘 곱해야 될지 모르겠어.
예.
한 평당 뭐 1,000만 원, 2,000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예, 이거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더블유님, 자, 이번에 그 드파인 강안도 뭐 평당 뭐 3,350이니 평당 3,400이니 그런 말들이 있었잖아.
예. 예, 예.
뭐 12억 그렇잖아요.
예, 예.
그래서 과연 이거 얼마를 곱해야 되냐. 결론만 얘기할게요.
결론만.
평당 3,400만 원입니다. 그럼 한 평 차이가 나면 34평이든 35평이든 3,400만 원이 차이가 나잖아요.
예. 예. 그렇지.
한 평이.
한 평당.
자, 12억이나 12억 3,400이나 그 뭐 차이가 큽니까?
아, 그렇게 계산해야 돼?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뭐 9억이고 10억인데 어차피 9억이고 10억인데 그 뭐 2천만 원, 3천만 원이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사실.
아, 의미 없다.
별 의미 없다. 그냥 막 34평 곱하시라. <laughs> 그래.
애매하게. 33평도 아니고 35평도 아니고 34평을 곱해라.
그렇습니다. 저는 왜 곱해라. 그게 만약 잘못됐다.
아, 어,
그래봐야 뭐 2천만 원, 3천만 원 차이니까 자기 뭐 10억짜리 계약하는데 2천만 원 비싸다고 내 안 할래.
아,
그래 하겠습니까? 그런 건 아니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는 이제 1,900만 원인데 확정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왜냐? 사업시행 인가가 나와야 확정이 되거든요.
아, 그렇죠.
예, 법상으로, 절차상으로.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예상 조분가를 조합에서 선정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네.
근데 사실 조분가 치고는 조금 비싼 감이 있어요.
음, 어, 어.
비싼 감이 있는데, 자, 요즘 일반 분양가 어떻습니까? <laughs>
일반 분양가가 뭐 하늘을 찌르.
하늘을 찌르지.
스카이야.
예.
<laughs>
그러고 그렇게 보면 자꾸 세상이 바뀌고 있고 자꾸 분양가가 올라가고 있고 사람들은 또 적응을 하고 있어, 거기에.
어, 어. 야, 그렇죠. 어,
그러면 아, 이 조분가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예, 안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오르니까.
지금 현재 뭐 조분가가 1,900인데 이거 1분가는 그럼 얼마로 예상하고 있냐?
어.
2,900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1분가 2,900만 원 예상하는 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2,900요. 어, 어, 예.
<laughs> 사업시행 인가도 아직 안 났는데, 그 1년 뒤에 사업시행 인가가 난다.
아, 나중에 돼봐야 알아요? 아, 그러네. 맞아요.
그러면 또 한 2, 3년 뒤에 관리처분 인가 난다.
어, 어,
그럼 또 2, 3년 이주 철거해야 되고, 그러면 또 6년, 7년 흘러갑니다.
어,
그 6년, 7년 뒤에 그 분양가를 지금 뭐 예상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 일반 분양가를.
그래서 그 크게 의미가 없다.
그러네. 예, 예.
예, 그런 생각이 됩니다.
아, 할타님, 저희 범일 3구역도 층수가 굉장히 높았지 않습니까?
예, 예. 상업지니까 용적률이 많이 나오죠. 예.
그 여기도 비슷한 입지인데 여기도 상업지에 들어가고 층수가 높아지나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기도 최고 67층입니다.
와, <laughs> 여기 진짜, 아, 스카이라는 말이 맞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스카이라인이 전부 다 동일할 것 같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예상되는 세대수는 2551세대거든요.
예, 예. 와, 예, 예.
예. 근데 조합원 수는 1000명 정도밖에 안 돼.
예. 오, 정말요?
그래서 사업성 괜찮습니다. 여기도. 예.
오, 장난 아니네요.
그래서 여기를 저희가 이제 임장을 왔고 여기도 한번 고려해봐라. 왜냐하면 아직까지 저렴해요, 여기가.
오.
예.
아.
예전에는 문현1구역 하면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정말 비쌌거든요, 예전에는.
네네.
근데 폭락장 한번 겪고 그 다음에 이제 조합에 소송 이슈 터지고 하니까 확 떨어져 버렸어, 지금 가격이.
네네. 아. 야, 크게 팡팡 맞았네.
예, 팡팡 맞아가 떨어졌는데 아직 회복은 많이 안 되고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한번 고려해봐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더블디 말씀드리는 순간 여기 이마트지 않습니까?
야. 네네. 네네. 요 옆에, 예, 이마트가 있어요.
예, 구역 끝은 아니야. 구역 끝은 아닌데 구석에서 보면 학교 저 보이잖아.
아, 저거, 빨간 거, 저거.
예.
예, 예.
저기가 초등학교입니다. 아,
아, 이래 보니까 그렇게 멀리 안 보이는데.
멀리는 안 보이는데 저희도 한번 걸어가 볼 건데 찾길을 또 건너가야 돼요. 예, 물론 나중에 여기 입주하면 찾길 이런데 깃발 <laughs> 다 어머니들이나 어르신들이 다 해주실 거지만 조금 큰 길을 좀 걸어가야 된다.
아, 예, 예. 예, 예. <laughs> 어머니들. 예, 봉사하지. <laughs> 예, 예.
그런 부담감은 있어.
아, 네네.
여기가 성서 초등학교거든요.
아, 성서초등학교 여기 있구나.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래서 가까우니까 아마 여기로 배정될 수도 있다.
네네. 아, 일단 가까운 데가 성서초등학교가 있다. 아, 예.
이렇습니다. 예. 그나마 여기는 조금 가깝다. 그 정도로 이제 어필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네.
제가 어필할 필요는 없지. <laughs> 구역 안 갖고 있는데
<laughs> 안 갖고 있죠? 예. 자, 아, 이거 건너면 바로네요. 저기 보이네.
바로 보이죠?
예, 바로 보이네요.
예.
아, 이래, 아, 그렇게 안 보이네, 생각보다.
근데 우리는 어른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애기들은 또 되게 멀리 느낄 수도 있지.
예. 예. 아, 애기의 마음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예, 더블님, 이 풍경을 한번 잡아줘 보세요.
아, 그렇대. 아, 여기 지금 물려 있잖아요. 쭉 물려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상을 해야 돼.
와.
이게 입주할 때쯤 되면 여기 정화가 계속될 겁니다.
아, 그렇겠네요.
여기 계속 예산을 투입하고 있거든요.
사람도 많이 들어가는데 세대수도 엄청날 건데 당연히 여기 뭐 깨끗해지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67층에 그거를 이제 딱 세워진다.
우와.
그 상상을 하는 거지.
예.
그래서 그 상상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네네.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한번 핥아봤고 마무리 짓고 우리가 이제 영상 마지막으로 구역 끝에서 1호선 범일역까지 가는 거 시간 한번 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핥아봤네요. 예, 예. 예. 예, 예. 더블 역세권. 알겠습니다.
자, 여기가 구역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성동초등학교랑 거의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초등학교였으면 정말 큰 호재인데 중학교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호재는 아니다. 그래서 저희가 언급을 안 드렸고 어쨌든 여기가 구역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서 범일역까지 한번 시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출발. 자, 범일역 10번 출구까지 5분 50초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그래서 1호선도 완전 역세권이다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문현 1구역 한번 임장을 쭉 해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괜찮은 것 같지 않습니까? 타이밍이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리스크가 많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그 기념으로 문현 1구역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여러분들, 문현 1구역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상담을 받고 싶거나 재개발 매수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할타님, 할타 소장님, 예, 여기 전화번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할타 소장님이 직접 상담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조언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십시오. 그 외에도 재개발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셔가지고 예약하시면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임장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